네, 반갑습니다. 드디어 하루 4점, 네, 10개 이미지쌤의 N제가 시작이 됩니다. 제가 OT에서 말씀드린 대로 시즌 1, 2, 3 이렇게 진행을 하고 각각 미니 모의고사 형태로 진행이 돼요. 그래서 시즌 1, 2, 3를 딱 거치는 순간, 자, 이제 우리 2회차를 시작을 한번 해볼 건데, 선생님 매번 사실 저희는 말씀드린 것처럼 책의 모든 걸 뭐 편집, 디자인, 표지까지 저희가 다 직접 하기 때문에 모든 책에 엄청난 애정을 담거든. 네, 반갑습니다. 네. 자, 이제 3회를 본격 한번 시작해보자. 10문제 풀면서 좀 고생하고 오셨어요? 너무너무 기특합니다. 우리가 1회, 2회에서 배운 것처럼 많이 틀리고 많이 배워가야지 그만큼 어때? 올라가는 거야. 그지? 네, 반갑습니다. 4회 시작해보도록 하죠. 자, 1번. 우리 미친 개념 수투 맨 처음에 배웠던 거다. 무한대분의 무한대에서는 최고차항의 계수랑 차수 찾아내는 거고, 그 다음에 0분의 0꼴 나오면 최저차항의 정보를 알아내는 거고. 자, 5회 본격 같이 한번 시작해보자. 지금 좀 약간 헉 소리 나면서 힘겹게 따라오고 있는 제자들도 되게 많죠. 여러 번 얘기하지만 우리는 수능 전에 깨지고 수능은 편안하게 보는 게 우리의 목표야. 알겠지? 네, 반갑습니다. 이제 6회 같이 한번 처리 한번 해봅시다. 자, 첫 번째 문제. 자, 첫 번째 문제 보시면 fx랑 gx가 구간별로 쪼개져 있고,